다석 사상으로 본 예수의 영성, 예수와 다석 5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영원히 사는 것은 얼이니 몸은 부질없다. 영원히 사는 것은 얼이니 몸은 부질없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조화폐는 있는 자체가 악입니다. 없어지는 것이 선입니다. 우리의 몸나도 거짓나라 죽는 것이 선입니다. 사는 것이 악입니다. 그런데 그 몸나가 죽는 게 참인데 그 몸나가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 가깝던 사람을 만나다가 몇 사람이 쳐다보는 가운데 승천을 하였다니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는가? 몸뚱이로 태어나 안 죽은 이가 없고 또 죽었다가 살아난 이도 없습니다. 거기에 예수도 예일 수 없습니다. 참으로 몸이 살아났다고 한다면 예수는 분명히 죽기 전처럼 활동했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죽기 전보다 몇만 배의 전도 효과를 보았을 것이 아닌가. 죽어서 다시 살아난 이가 무엇이 두렵단 말인가. 죽음에 대한 유영모의 올바른 판단을 들어봅니다. 땅에 빚진 것, 꾸어온 것, 시간 공간에 빚진 것, 마지막 때 털어버리는 것은 송장되어 드러눕는 것이다. 죽는 게 시간 공간에 빚진 속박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 나왔다는 것은 못에 갇혔다는 말이다. 이 세상에서 나온 것은 참 못난 것이다. 물질에 갇혀 있으면 참 못난 것이다. 이 살틀 쓴 것을 벗어버리기 전에는 못난 거다. 내 말의 마지막에는 공을 말하는 것이다. 빔이 아니면 안 된다. 제 맘속에 나라는 생각이 아직 남았다면 불안을 못 면한다. 속이 없을 만큼 작아야 한다. 제나가 없어져야 한다. 유영모의 이 말은 영원히 사는 것은 얼이니 몸은 부질없다를 길게 말한 것입니다. 유영모의 말을 짧게 말하면 영원히 사는 것은 얼이니 몸은 부질없다가 됩니다. 이거를 읽고 그 진리정신을 바로 한다면 몸의 부활을 믿는다는 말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몸으로 신선이 되어 죽지 않고 오래 산다느니 죽은 몸이 다시 살아나 하늘나라에 간다는 것을 믿는 것은 모든 종교를 멸망시킨다고 단언한 유영모의 죽음에 대한 말을 한마디도 들어봅니다. 하늘님 아들이란 몸의 죽음을 넘어선 어레나다. 진리를 깨닫는 것과 죽음을 넘어선다는 것은 같은 말이다. 몸은 죽지만 원래의 진리정신은 죽지 않는다. 지금도 예수의 진리정신은 폭포수처럼 내 생각 위에 쏟아져 온다.
죽음이란 몸의 멸망이요 진리 정신의 승리이다. 그래서 예수는 십자가의 죽음을 맞고서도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말하였다. 제 몸의 죽음을 지켜볼 수 있는 것이 진리 정신이다. 제 몸의 죽음을 보고 미소 지을 수 있는 정신이 성숙한 진리 정신이다. 예수처럼 나는 죽을 권리도 있고 살 권리도 있다고 할 수 있을 때, 이때의 나는 온전한 진리정신인 얼라이다. 온전한 진리정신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의례는 예수에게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그때 이미 자신이 죽게 될 것을 짐작하고 제자들과의 고별 의례에 들어간 것입니다. 죽었다 사흘 뒤에 살아날 것을 알았다면 그런 의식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족 의례의 기록이 요한복음 13장에 실려 있습니다. 13장, 14장, 15장, 16장, 17장은 불교로 치면 석가가 죽음을 앞두고 한 언행을 적어놓은 열반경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불교 열반경은 잘못 이름 지어진 점이 있습니다. 석가가 깨달은 것은 이 세상의 나라가 아닌 열반의 나라, 곧 니르바나의 나라입니다. 니르바나 나라는 곧 예수의 하늘나라와 이름만 다른 하나로 영원불변의 얼나라인 것입니다. 얼나라의 한 것 또는 한 올이 내 마음속에 나타난 것이 얼라로 석가의 다름하여 예수의 푸뉴마입니다. 그러니 석가의 모든 말씀이 열반경인 것입니다. 곧 얼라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공생애 들어선 첫 마디가 하늘나라를 깨달아라 였습니다. 석가가 80살이 되어서 돌아가기 직전까지의 언행을 따로 열반경이라 하여 석가가 죽기 전에 한 언행으로만 각인되어 니르바나가 열반이 죽음으로만 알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예수의 하늘나라와 석가의 니르바나라는 말은 다르지만 실체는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뜻이 잘못 이해되고 있습니다. 예수의 하늘나라가 천당으로 아는가 하면 석가의 니르바나는 사람이 죽는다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예수의 하늘나라는 이른바 천당이 아닌 얼의 나라입니다. 석가의 니르바나는 죽음이 아니고 얼의 나라입니다. 사람의 생각 속에 얼을 보내주는 얼의 나라입니다. 얼의 나라나 하늘님이나 같은 뜻입니다. 지금의 기독교 불교를 바로 세우고자 한다면 예수의 하늘나라와 석가의 니르바나 나라의 뜻부터 바로 찾아야 합니다. 예수와 석가가 깨달은 얼라는 한 생명입니다. 예수와 석가는 얼라로는 하나입니다.
내 몸은 이미 늙어서 나의 나그네 길은 벌써 마지막에 이르렀다. 나의 나이는 지금 80살에 이르렀다. 몸뚱이의 꼴이 낡은 수레 같구나. 이제 내 몸은 굳세기를 바랄 수 없다. 나는 일찍이 너희들에게 말하였을 것이다. 사람이 나는 것과 죽는 것은 때가 있는 것이다. 세상에 난 사람은 죽지 않을 수 없다. 나는 이 세상에 나와 니르바나 나라에 들어갈 길을 열었으니 니르바나님이 보내주시는 얼을 참나로 깨달으면 나고 죽음의 전야를 넘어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내가 멀리 떠난 뒤라도 이 니르바나님께로 나아가는 참된 길을 잊지 말기를 바란다. 석가는 어리어 비미신 니르바나님의 실존이 참나임을 깨달았습니다. 석가의 생명의 근원인 니르바나님과 예수의 하나님 아버지의 존재는 같은 한 존재이십니다. 니르바나님의 실존은 먼저는 없었다가 이제 생긴 것이 아닌 영원한 생명이다. 니르바나님의 존재를 참나로 깨달은 아드님은 세상에 나타나든지 안 나타나든지 니르바나님은 영원히 항상 존재하신다. 모든 중생은 번뇌에 붙잡혀서 이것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니르바나님을 없다고 말한다. 그러기 때문에 니르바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서 지혜의 등불로 니르바나님을 깨닫도록 깨우친다. 불경은 팔만대장경이란 말이 있을 정도로 수많은 경전이 있습니다. 스님이 일생을 두고 읽어도 다 못 읽을 것입니다. 그 많은 경전 가운데 석가가 직접 쓴 경전은 한 글자도 없습니다. 그 가운데 정경이라 할 수 있는 것은 최초의 결집인 잡아함경입니다. 즉 제자들이 기억하는 것을 적어놓은 것입니다. 이른바 500나이라 일컬어지는 여러 제자들이 각자가 기억하고 말한 것을 적어놓았으니 짧은 말의 가지수는 1362경이나 됩니다. 그 가운데 열반경이라 불리는 것을 옮겨 적습니다. 비구여, 자세히 듣고 잘 생각하여라. 나는 너를 위해 설명하리라. 비구여, 물질을 싫어하고 욕심과 번뇌를 일으키지 않아 마음이 해탈하면 이것을 가리켜 비구가 얼라를 깨달아 니르바나님에게 이르는 것이라 한다. 이와 같이 느낌, 생각, 저감, 의식을 싫어하고 욕심을 없애고 모든 번뇌를 일으키지 않아 마음이 바로 해탈하면 이것을 가리켜 비구가 얼라를 깨달아 니르바나님에게 이르는 것이라 한다.
그러므로 석가가 죽을 나이에 이르러서 말과 짓을 적은 것만 열반경이 아니라 예수와 석가가 진리의 말씀을 펼 때에 모든 언행을 적어놓은 것은 모두가 열반경이요 천국경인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늘 말씀입니다. 중국의 한태진은 얼라를 깨달은 이가 스승님이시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철학자인 야스퍼스는 예수와 석가를 인류의 스승으로 받들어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참으로 바른 말입니다. 예수 석가를 두고는 인류의 스승이 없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의 기독교와 불교가 예수와 석가를 인류의 스승으로 모시고 온 것은 대단히 고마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가르침인데 가르침이 왜곡되거나 사장되어 있음도 숨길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인류 역사는 스승 없이 제약의 역사만 엮어내려온 것입니다. 규모는 아주 거대하게 발전한 학교 교육은 지식과 기술의 교육이 이루어졌지만 지혜의 진리교육은 없었다고 하겠습니다. 예수 석가를 가르친 학교가 있었지만 올바른 언라의 깨달음 교육은 찾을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얼번 여러분, 거짓은 없어지는 것이 선입니다. 우리의 몸나도 거짓나라 죽는 것이 선입니다. 몸나가 죽는 것이 시간 공간에 빚진 속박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은 얼이니 몸은 부질없습니다. 하늘님 아들이란 몸의 죽음을 넘어선 어린아이입니다. 진리를 깨닫는 것과 죽음을 넘어선다는 것은 같은 말입니다. 몸은 죽지만 얼라의 진리정신은 죽지 않습니다. 죽음이란 몸의 멸망이요 진리정신의 승리입니다. 제 몸의 죽음을 지켜볼 수 있는 것이 진리정신입니다. 제 몸의 죽음을 보고 미소 질 수 있는 정신이 성숙한 진리정신입니다. 온전한 진리정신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오늘은 다석 사상으로 본 예수의 영성, 예수와 다석 59번째 시간으로 영원히 사는 것은 얼이니 몸은 부질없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